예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카티아에서 단품이나 어셈블리의 어떤 그 시각적인 효과 있죠 눈에 보이는 모양을 제어하는 예, 렌더링 스타일을 제어하는 뷰 모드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어, 보통 이제 여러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보통은 이제 두 번째 거를 많이 쓰게 됩니다 우리가 이제 이런 자, 상태에서 작업을 많이 하시죠 스케치하고는 특별히 뭐 관계가 없는데 실제 3D 형상하고는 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걸 먼저 설명드리고 나중에, 이제 또 스케치 기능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식은 요겁니다. 쉐이딩 방식입니다. 음영 처리만 되는 거죠. 색깔만 들어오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방식은 요겁니다. 쉐이딩 위드 엣지 그래가지고, 음영 처리도 되고, 이 가장자리 선이 보이는 겁니다. 모서리가요. 그 음영 처리했다고 그래가지고, 쉐이딩만 했다고 그래가지고, 모서리가 사라지는 건 아니에요. 모서리 남아있는데, 보이지 않을 뿐입니다. 요거는 이제 모서리까지 보이는 방식이고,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요겁니다. 세이드 위드 엣지 위다우드 스무스 엣지라고 그러는데 스무스 엣지 그러니까 탄젠시한 면상에 있는 요런 엣지 같은 경우에는 보이지 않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둥근 옆면 같은 경우에는 음, 그 그렇죠? 엣지를 보이지 않고 딱 꺾여 있는 선 같은 경우에는 진짜 모서리 같은 경우에만 보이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네 번째 방식은 요겁니다. 세이드 위드 엣지 앤 히든 엣지라고 그러는데 히든 엣지. 그러니까 숨은 선 있죠? 숨은 선도 표현해 주는 기능이고요. 다섯 번째 같은 경우가 바로 재질, 머티 i 리얼입니다 재질을 여러분이 뭐 넣었다 그러면 그 재질을 가지고 표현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여섯 번째 같은 경우는 와이어 프레임입니다. 뼈대로만 보여주는 구조고요. 그 다음에 물음표 있죠. 물음표 누르면 대화상자가 뜹니다. 여기서 이제 여러분이 좀더 세부적으로, 어 시각적인 효과를 제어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물성체를 넣었다 그러면 제품을 모델링하고 물성치를 넣다 그러면 당연히 뭐가 필요하죠? 재질의 물성치를 측정할 필요가 있겠죠? 그 측정하는 방법까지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카티아에서요. 파일 오픈하있습니다 일단 요 파일 이죠 밀링 툴 있죠? 이걸 열어보겠습니다. 그럼 다음과 같이, 어, 조금 보기 좋게 제가 모델링을 해놨습니다. 일단, 위에 보시면 그래픽 스툴바라고 있습니다. 이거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죠. 어, 전체에 대해서 지금은 이 솔리드 바디가 메인 바디 안에 들어있는데요. 메인 바디 얘를 찍고 이걸 조정하시면 전체 에 적용이 되는 겁니다. 한번 해보죠. 일단 색깔을 바꾸실 수 있겠죠. 이렇게요. 노란색으로 바꾸면 노란색이 되는 겁니다. 어, 일부분 안 바뀌죠. 왜냐하면 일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색깔을 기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만약에 개별 면에 대해서 주고 싶다 그러면 면을 찍고 여기서 색깔을 여러분이 변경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요. 개별 면에 대해서, 물론 컨트롤 키 누르고 싶고, 여러 면을 선택하신 다음에 하셔도 되고요그죠 자, 이런 식으로, 다시 원래 들어가고 싶다 그러면 오토매틱으로 변경하시면 되고요 하트바디도 오토매틱으로 변경하면 원래, 카티아는 원래 회색입니다. 회색으로 변경하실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시죠? 자, 그런 식으로 여러분이 작업을 해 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그렇죠? 어, 요건 색깔이고요. 혹시나 요, 어, 나의 미적 한각하고어울리지 않게 색상 종류가 몇개 없다. 위에 이런 것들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없다 그러면 뭐 컬러 있죠. 요거 누르셔 야되고요 디파인 커스텀 컬러 누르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제가 정의한 겁니다. 그렇죠? 만약에 빈칸 있죠. 빈칸에 찍고 여기서 개략적으로 어, 여러분이 마음에 들고 어, 마음에 드는 색상 밑을 콕 찍고 여기서 이제 좀 진하고 이 뭐라고 하죠? 채도라고 해야 되나요? 어느 정도 조정하신 다음에 Add Custom to Color 있죠. 오늘은 여기 빈칸에 여기 색상이 추가됩니다. OK 누르면 나중에 여기서 이제 추가된 색상 이 있죠. 이거를 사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죠? 자, 색깔은 그렇게 보겠습니다. 이거는 옆에 있는 거는 뭘까요? 투명도입니다. 그렇죠? 뭐 전체적으로 나는 50%로 하겠다. 이렇게 투명도를 조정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오토라면 원래 100% 불투명이 되는 겁니다. 아니면 특정 면에 대해서만 나는 투명도를 이렇게 조정할 수도 있겠죠? 그럼 속이 비쳐 보이겠죠. 이런 식으로요. 자, 그런 얘기였고요. 요거는 뭘까요? 자, 보겠습니다. 옆에 있는 거 있죠? 요거는 선굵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메인 바디 찍으시고요. 전체적으로 외곽선의 선굵기를 이렇게 보통 이제 여러분이 모델링 하시다 보면 0.35로 그려지는 거죠. 인덱스 넘버 2번 0.35로 외형선이 그려집니다. 최종 작업에서는 선이 좀 굵으니까 저는 1, 0.13mm로 이렇게 좀보기좋게 바꾸는 걸 선호합니다. 자, 그린 얘기구요. 옆에 있는 거는 뭘까요? 선 종류입니다. 자, 외형선의 종류 있죠? 뭐 이렇게 바꿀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자, 선종류고요 오토로 해놓겠습니다. 요거 포인트. 그렇죠? 모양을 바꿀 때 쓰는 겁니다. 보통 우리가 원점 설계한 다음에 원점의 어떤 포인트 모양을 여러분이 변경하실 때 이렇게 기능을 쓰시면 되겠죠. 자, 그런 얘기였구요. 자, 그 옆에 또뭐 있나요? 이런 어, 것들은 뭐 굳이 모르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요거는 레이어와 관련되 있습니다. 레이어. 요거 있죠? 요거는 뭐냐면 색상을, 뭐 요기, 요 면에 대해서 제가, 음, 뭐, 이렇게요 파란색을 입혔다 보죠. 근데 요 면에 대해서도, 요 면에 대해서도 계속 입히고 싶을 때 요거 찍고요. 요 면에다가 요 색상을 입히겠다. 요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입힐 곳을 먼저 찍는 겁니다. 다시 한번 보죠. 요거 찍고요. 요 면, 요 면에다가 요 색상, 요 면의 색상 정보를 입히겠다. 클릭하면 이렇게 붙는 겁니다. 일종의 뭐죠? 페인터. 다시 말하면 서식 복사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죠? 자, 그래서요. 좀 보기 좋게 이렇게 병렬 획장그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스케치 작업을 한 다음에 스케치가져 3D 영상을 올리고. 물론 뭐이 기능은 단품에서 쓰실 수도 있고 어셈블리에서도 공이 쓰실 수 있는 기능입니다. 보기 좋게 병렬 하시면 되겠죠. 자 다시 한번 열어보죠자 그래서 이렇게 병렬이 됐다는 가정 하에서요. 뷰 툴바에 보시면 요 오른쪽에서 세 번째 보시면 요거 있습니다. 요거. 이번 시간에 설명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 기능입니다. 뷰 모드. 첫 번째는 쉐이딩입니다. 엄명 처리만 되는 거죠. 모서리가 없어요. 없어요. 부터는 뭐 감춰지는 거죠. 예. 선택이 좀 불편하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모서리가 다 보이는 겁니다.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스무세 엣지, 요런 탄진시한 변상에 있는 엣지 같은 경우에는 안 보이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히든 엣지, 숨은 선까지 다 보이는 겁니다. 됐죠 자, 요거는 건너뛰고요 그다음에 요거는 와이어 프레임 뼈대로 보는 겁니다. 이거좀 기억해 을 놓으시기 바랍니다. 보통 이제 두 번째로 맞춰 놓고 여러분이 많이 작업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음, 다섯 번째 있죠. with 이딩 위드 머티리얼로 돼 있는데 재질을 가지고 표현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재질이 뭐냐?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하단에 보시면요. 요거 있을 겁니다. 어 플라이 머티리얼. 혹시나 요거 없다 그러면 여기 마우스 오른쪽 apply, material, 누르시면 됩니다. 요거 누르면요. 카티아 내에서 상당히 많은 재질을 제공을 해줍니다. 재질을. 자, 건축 관련된 거, 뭐, 천조각, 검석, 기타, 페인팅. 그렇죠? 여러 가지 재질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검석, 재질을 한번 넣어보죠. 저는 아이언 재질을 넣고 싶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파트바디를 찍고, 얘 찍고, apply, material 하셔야 됩니다. 요게 체크되어 있다 그러면 나중에 이 재질의 물성치가 변경되면 당연히 얘도 변경이 되겠죠. 또는 이거 누르기 귀찮으신 분은 드래그 하셔가지고 파트바디 또는 여기다 갖다 놓으시면 됩니다. 아시죠? 자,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해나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갖다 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어딨나요? 뭐 재질이 들어온 거보시죠 그렇죠? 하나의 바디별로 하실 수도 있고, 물론 마우스 오른쪽 딜리트 삭제하셔도 됩니다. 바디가 여러 개 있다 그러면 바디별로 다른 재질을 주실 수도 있고, 전체, 파일 전체에 대해서 주고 싶다 그러면 끌어다가 얘한테 갖다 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재질이 들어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상황에 따라서는 그런 거죠. 아이 우리 회사에서는 신소재를 쓰는데 카티아에서, 어? 본인이 아무리 찾아봐도 그 재질이 없다는 얘기죠. 그럴 때는 재질을 새로 정의를 하셔야겠죠. 그럴 때는 여러분이 인프라 스트럭처 에보시면 재질을 정의하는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Material Library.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재질을 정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뭐, 어, 뭐 그런 거 있죠. 키차처럼 전문적인 렌더링을 처리하고 싶다 그러면, 리얼, 타임 렌더링이란, 이건 실시간 렌더링 처리되는 겁니다. 카티아 화면 내에서요. 그림이나 동영상으로 받아내고 싶다 그러면, 포터 스튜디오 같은 이런 워커벤치를 활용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갈 필요, 지금 단계에서 여기까지 설명드리는 건 무리가 있겠죠. 자, 재질을 넣습니다. 근데 재질 상태로 보이나요? 안 보이죠? 요건 누르면, 재질, 재질 상태로 보이는 겁니다. 아시죠? 자, 요거냐, 요거냐. 재질 넣는다는 의미는, 뭐, 시각적인 효과를 넣는다는 의미도 있지만은, 사실은 그것보다는 재질의 물성치를 넣는다는 의미입니다. 한번 더블 클릭해 보시죠. 그러면 이 아이언 관련된 대화상자가 뜰 겁니다. 어, 빨리 뜨라 드러... 다운된 건 아니겠죠. 잠깐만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뜰 겁니다. 물론 여기서 이제 시각적인 효과를 제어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쵸? 뭐 투명도를 제어하실 수도 있고요, 그렇죠? 뭐, 전체적인 밝기, 뭐 이런 것들을 확산, 뭐 이런 것들을 제어하실 수 있습니다. 음, 그렇죠? 밝고 정도. 또는 근데 우리한테 중요한 거는 물론 이런 것들도 상당히 여러분이 공부해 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그렇지만 우리한테 중요한 것은 에라이 시스템 보시면 여기 물성치가 중요한 겁니다. 각재질마다 그렇죠? 영 모듈 값, 그렇죠? 보유정비 밀도. 그리고 열팽창률, 뭐 항복강도 이런 것들이 있는 겁니다. 알겠죠? 자, 이런 것들을 집어넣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게 의미입니다. 막 이렇게 넣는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넣은 다음에, 어, 그러면 이 단품에 대해서 또는 어셈블리 파일에 대해서 내가 물성치, 전체 무게가 얼만지, 표면적이 얼만지, 뭐 체적 볼륨이 얼만지 알고 싶어요. 그럴 때 쓰는 것이 바로 옆에 보시면 여기서 매저툴바가 있습니다. 여기 상당히 중요한 기능이 많은데, 자, 간단하게요. 자, 세 번째 거, 메저 이너시아 있죠? 이거 눌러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게 3D 형상의 전체에 대해서, 이거 특정 면에 대해서 하는 겁니다. 이거 누르시고요. 저는 파트바디, 아니면 여 찍으셔도 됩니다. 탁 찍으면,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은 저처럼 이렇게 많은 정보가 안뜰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요 커스터마이저 있죠? 누른 다음에, 예, 누르신 다음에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체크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 몇 가지만 뭐 하겠습니다. 리고요 오케이 OK 누르면 이런 식으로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센터 오브 그래비티라고 되어 있죠. 이게 뭐냐면 XYZ 결국은 이단품 있죠. 이 단품의 레드 빨간 색 축입니다. X축. 레드, 그린, Y축. 파란색이 Z축. 맞죠? 그렇죠? RGB 모드라고 RGB, 레드, 그린, 블루, XYZ. 무게중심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알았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볼륨이 나오고요, 면적이 나오고, 질량이 나오고, density, 밀도가 나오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나는 면적을, 어, 메타 작업에아라 뭐, 센티메타 작업 단위로 해서 계산하고 싶다. 그랬을 때, 어, 이거 뭐, 또 계산기 뚜들리가지고 환산을 해야 되느냐. 그럴 필요 없습니다. 툴의 옵션이에요. 이 제가 설명이 자꾸 길어지는 것 같은데, 자꾸 산으로 가는 것 같은데, <laughs> 죄송합니다. 물론, 나중에 이제 스케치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툴의 옵션에 들어오시면, 여기 파라미트 에보시면 유닛이라고 있어요. 저는, 음, 여기, 어디있죠 에어리어 있죠? 메트 제곱이 아니라, 나는, 뭐, 센치메트 제곱을 하고 싶다. 아니면, 밀리메트 mm 제곱을 하고 싶다. 이렇게 단위 바꾸시면 됩니다. 자, 오케이 누르시고요. 다시 한번, 물성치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단위가 환산되는 거 보이시죠? 자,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만약 이렇게 측정한 정보를 여기 트이상에남기고 싶다 그러면 킴 매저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뭐 바디가 여러 개 있을 수 있죠. 그렇죠? 그럴 때 이제 메인 바디만 측정하실 수도 있고 이걸 해제한다 그러면 모든 바디 여기서 말하는 메인 바디랑 파트 바디를 말하는 겁니다. 지금 안에 비어있기 때문에 공으로 뜨는 겁니다. 자 오케이 누르면 이런 식으로 매저 정보가 남아있을 겁니다. 그렇죠? 자 여러분 자 혹시나 치수가 안 보인다고 생각하시면 그죠 툴의 옵션입니다. 옵션에 들어오셔가지고, 이파라미트의첫 번째 있죠? 난리집에 오셔가지고, 두 가지가 체크되어 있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체크 안돼 있으면 이게 안 보입니다. 그렇죠? 자, 물론 이런 척정한 정보들은 어떻게 하면 되죠? 음. 필요 없다고 그러면 딜리트키로 지우시면 됩니다. 그렇죠? 지우면 되겠어요? 자, 그렇게 해서 보이는데, 어, 하다 보니까, 어, 요거까지 좋아요. 좋은데, 문제는 뭐죠? 어, 엣지가 안 보이죠? 그럴 때는 문음표 눌러보시기 바랍니다. 자, 요거 체크하시면 엣지까지도 보이는 겁니다. 자, 쉐이딩 방식 있죠? 쉐이딩 하지 않겠다? 쉐이딩 하는데, 그라우딩, 어, 그라우드 방식이라는 것등는 그냥 색깔로 보는 겁니다. 재질을 보는 거고요. 삼각형이라고 해야 되나요? 트라이앵글. 반투명으로 보는 겁니다. 자, 어떤 식으로 할지 확인하시면 되고요. 올 엣지 하이가 어떻습니까? 모든 엣지가 다 보이죠? 근데 요거 체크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쪽은 뒤에 있는 건안 보이죠? 그렇죠 어떤 거는 보이고 어떤 거는 안 보이고 그렇습니다 그렇죠 방향에 따라서 요거는 스무스이다 표현하지 않겠다 이런 얘기죠 자 요런 것들도 여러분 한 번씩 해보시다 보면 아마 금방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런 얘기였고요 한 번씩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체크하시다 보면 아마 금방 이해될 겁니다 자, 자. 그런 얘기고요 세이딩 하겠습니다 저는 머티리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어 여러분이 이제 스케치업을 한 다음에 형상을 올렸겠죠? 올린 다음에 어떤 시각적인 모양을 제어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그래픽스 툴바에서 약간 제어하시고요. 전체적으로 어떤 스타일을 뷰 모드를 변경하고 싶다 그러면 이뷰 모드를 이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재질을 넣고 물성치를 측정하는 그런 일련의 과정들도 좀 기억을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정확한 재질을 집어 넣어야지 정확한 물성치 값이 나온다는 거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여기가 뭐, 철이냐, 아니면, 뭐, 그쵸? 그렇죠? 뭐, 동이냐, 언이냐에 따라서 재질, 물성처 값이 달라야겠죠? 자, 그런 부분들도 좀 여러분이 공부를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렇죠? 예, 수고하셨습니다.